바람이 엄청 불어. <laughs> 제주도니까 당연히 삼다수의 나라. <laughs> 제주도니까 당연히 바람이 많이 불죠. 아, 여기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거 지역 주민들을 동원해 가지고 축조를 한 거예요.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어떻게 그냥, 아휴, 진짜 망루죠, 망루. 이 터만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, 이게 뭐 안내, 안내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요. 이게 어휴, 뭐 가기가 애매하다. 조심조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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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올라가 볼 수, 이쪽으로 올라가 봐야겠다. 으차, 으차. 와, 와, 이건 그냥 담이고요. 망루에 망루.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딱 전부 다 조망이 돼. 싹 다. 와, 엄청나네. 이야, 이곳은요, 제주도 신촌이죠. 신촌. 어, 서울에만 신촌이 있는 게 아니라 제주도 신촌이 있는데, 신촌에 사삼 성터예요. 사삼 당시에 초기에 이제 전투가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중산간으로 도망을 치고, 그 다음에 또 토벌대가 또 오잖아요. 서북청년단 데리고 와가지고 제주도민을 몰살시키려고 오잖아요. 토벌대가 여기 주, 주둔했다고 하니까 여기 공격을 온다는 거지. 공격을 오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성을 싼 거야. 물론 이제 제주도에 돌이 많으니까 돌을 이렇게 뭐 여기저기 가져다가 이렇게 해서 쌌다고 치더라도, 이거 사람들이 일일이 와가지고 싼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힘들었겠어요, 그 당시에. 아, 정말 정말. <laughs> 그러니까 내전 상태죠, 내전 상태. 국가가, 국가 권력이 어, 자국 국민을, 양민을 학살하고, 또 학살하라고 또 빨갱이 잡으라고, 빨갱이라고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걸 잡으라고 서북청년단 그 악랄한 놈들을 내려보내가지고 제주도민을 학살하기 위해서 여기 주둔하니까, 그런 데다가 또 여기 있는 사람들 양민 동원해서 이런 거 축조하고, 여기 또 지키면서 또 얼마나 많은 진짜 무도한 짓을 했겠어요. 아휴, 정말 아유다 아유. 아유. <laughs> 어, 제주도는요, 전 지역에 사삼 관련 유적지가 너무 많어, 너무 많어. 그러니까 유적지라는 개념이 너무나 아픈 슬픔이 남아있는 동네인 거예요. 이게 사삼뿐만 아니라 제주도는 역사적으로 그 우리 그 이재수의 난이라고 그 따로 제가 얘기해 놓은 게 있는데, 이재수의 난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<laughs> 민중 봉기죠. 그것도 그때 또 <laughs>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제주도가 육지하고 떨어져 있다 보니까 특별한 어떤 다른 그 지역만의 토착적인 문화가 있는 거야. 아, 근데 육지 사람들이 와가지고, 어, 주기적으로 와가지고, 뭐 고려시대부터도 왔으니까 와가지고, 어, 그렇게 몰살을 시켜버리고, 그 고려시대 묵호의 난이라고 되어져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죽이고, 또 이재수의 난이라고 그런 일이 발생하니까, 그래, 그때는 다행히도 어, 뭐 많은 어마어마한 희생은 발생하진 않았는데, 그래도 어휴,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, 그건 또 내전 상태니까. 또 여기 또 그러고 난 다음에 사삼 와가지고 또 한동안 또 내전이 또 어마어마하게 발생하면서 여기서 양민들은 또 얼마나 죽, 애들은 또 뭐냐고 또 그런 곳입니다. 토벌대가 와서 양민들을 동원해서 축조한 그런 통, 성터예요. 성터. 이게 사삼 성터입니다. 아이고 진짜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